안녕하세요. 월드형입니다. 2019년 9월 27일 라면 먹방 해볼게요. 라면 한 개 하고 만두가 한 열 몇 개 들어갔고요. 김치 볶아놓은 거 남은 거, 그 다음에 사이다 하고 이렇게 해가 먹을게요. 예. 감사합니다. 어, 뜨거워. 어, 뜨거워. 아, 뜨거워. 국물 다 튀었다. 아, 국물이 옷에 다 튀었어요. 아, 조심해야 되는데. 네. 네. 저는 면 요리를 정말 좋아합니다. 예, 너무 좋아합니다. 예. 제가 만두도 좋아하지만은 지금 먹고 있는 만두가 굉장히 싸고요. 정말 가격도 싸고 양도 많고 진짜 맛있습니다. 야, 이 진짜 괜찮아요, 진짜. 만두가 강하지도 않고 그렇다 해가지고 맛이 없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괜찮아요. 원래는 라면을 좀 더 열랬는데 라면을 한 2개 먹을까 3개 먹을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만두가 있어갖고 만두가 한 20개였습니다. 예. 둘, 넷, 한 20개 넘겠네요. 예.
이거 라면 할 때 방송에 못 찍었는데 저는 물을 조금 많이 합니다. 만두 열 때는. 그래갖고 조금만 더 물을 넣어갖고 만두 넣고, 물 끓기 전에 만두 넣고 물이 끓을 때 라면 넣고 그래 기다렸다가 먹습니다. 왜냐하면 만두가 덜 익을 수 있거든요. 미리 넣는 거예요, 미리. 예. 물을 끓고 좀 있다가 라면을 그리고 만두가 냉동이잖아요. 얼라있기 때문에 미리 넣어놔야 돼요. 라면 끓일 때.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오동 무슨 라면입니다. 네. 오 땡땡에서 나온 건데, 정말 맛있어요. 가격도 싸고, 괜찮아요. 진짜 라면은 물 조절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물 잘못 넣으면, 물 적게 넣으면 국물이 없고, 많이 넣으면 또 국물 많고.
저는 좀 싱겁게 먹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짜면 잘 못 먹습니다. 예. 물을 좀 더 였던지, 예. 강한 음식 못 먹겠더라고요. 예. 또 겨울에는 날 추워지니까 뜨뜻한 오뎅 국물에 라면 아니면 국수 같은 거, 예. 좋죠. 만두가, 내가 만두 많이 먹어봤는데 여기 회사 라면은, 만두는 정말 좋아요. 예. 가격도 싸고 맛도 있고. 라면 먹으니까 또 생각나네. 그 우유 있잖아요, 우유. 딸기 우유, 초코 우유. 그 부어갖고 라면 국물 말고 면발을 거기 넣습니다. 넣어가지고 그 조금만 넣어가지고 그 딸기 우유도 조금만 넣어가지고 해 먹으면 라면에 딸기 맛 납니다. 초코 우유는 초코 맛 나고. 예. 억수로 맛있어요. 근데 흰 우유는 뭐 당연히 흰 우유 맛 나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딸기 우유 그게 맛있더라고요.
저는 뭐 라면에 뭐 넣는 거 싫어합니다. 파 넣고 뭐 계란 넣고 만두 넣는 걸 좋아해요. 밑에 이거는 수건이에요, 수건. 예. 너무 뜨거워갖고 받쳐주는 거예요. 저는 너무 풀린 라면보다 조금 덜 풀린 게 맛있습니다. 예. 정말이지, 와, 라면 만드신 분 대단하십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아, 뜨거워.
시간이 지나도 약간 시간이 더 지나야지 만두 안에 그 열기가 있어갖고 그 국물 있잖아요. 아, 또 이렇게 먹어도 입 안 됩니다. 예. 국물 좀 남았는데 다 먹겠습니다. 예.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정말 먹을 때 생각이지만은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. 배고플 때, 진짜 배고플 때 이렇게 먹다 보면 다 먹어갈 때, 이렇게 다 먹어갈 때, 한 두 개 더 할 걸. 뭔가 또 부족합니다. 야. 만두 한 20개 이상 먹었고 라면 한 개에다가 아직도 저는 배가 고픕니다. 예.
국물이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. 진짜 잘 끓였어요. 예. 국물 조금만 먹고, 예, 정리하면 되거든요. 안 뜨거워요. 그냥 해봤어요. 뜨거울 때 막, 아, 이러거든요, 막. 예. 아, 짜다. 안 짜요. 조금밖에 안 짜요. 진짜 낚시하러 갈 때 라면 하나 딱 끓여갖고 배고플 때 딱 먹으면, 와, 진짜, 와. 거의 플러스로 김밥 같은 거 있잖아요. 김밥, 어묵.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주운전 하면 안 되지만은 운전하시는 분이 따로 있으면 한 잔 하면 회, 낚시하러 가가지고 회 딱 낚으면 그거 딱 포 떠갖고 딱 먹으면 잡아가지고 회 잡아가지고 쳐갖고 약간 씻어갖고 그 매운탕 있잖아요. 라면 할 때 그 딱 넣어갖고 고춧가루 좀 넣고 마늘 좀 더 넣고 땡초 좀 넣고 매운탕 그게 파, 양파 타타타타 썰어갖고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. 자, 다 먹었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먹는 거 구경해 줘갖고 참 고맙습니다. 예. 고맙고, 제가 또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정말 저에게 큰 희망과 용기가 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. 이 얼굴 작아져요? 얼굴 크게 비나? 아, 안녕. 아, 진짜 제 방송을 봐준 것만 해도 고맙습니다. 예. 고맙습니다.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예. 또 아쉬움이 남네요. 라면 다 먹고 또 이렇게 헤어져야 되고. 빨리 끄라고요? 예, 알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